2025년 부활절을 맞아서 강단 장식을 했습니다. 원로 목사님 사모님과 최순애 권사님이 꽃 장식을 하셨습니다. 내일은 특별히 부활절을 맞아서 감리교 전국 장로회 회장을 역임하신 장우선 장로님께서 간증을 해주십니다. 청소년들 내일 시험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초청을 해서 예배 좌석을 70석을 깔았는데 이 자리가 어린이, 청소년, 청년, 장년, 어르신까지 <clears throat> 이렇게 가득 차기를 기도하며 이렇게 예배 좌석 배치했습니다. 꽃이 예쁘네요. 예수제자교회가 아동부 30명, 중고등부 30명, 청년 30명, 장년 30명, 이게 제자화돼서 120명, 부흥의 큰 기초를 놓고 부흥하고 한국교회를 이렇게 세워가는, 살리는 그런 교회가 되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성령의 역사와 시스터 전도법, 한국교회 살리는 예수제자교회 감리교 스포츠 선교연합회 교회학교 살리기 운동, 내 양을 먹이라 하지라. 먹을 것을 먹이고 하나님 말씀을 먹이고 진리를 가르치는 시스터 전도법으로 부흥하는 교회들, 모델 교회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2025년은 인천의 성산교회, 도봉지방의 <clears throat> 4개 교회 이렇게 코칭으로 토요전도 3시에서 5시까지 부흥을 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많은 교회들이 토요전도 시스터 전도법으로 어린이, 청소년, 청년이 부흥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다시 부흥해야 세계 선교를 감당할 수가 있겠죠. 우리 교회는 우리 가족 4명이 시작해서 꿈은 컸습니다. 네, 한국교회 살리는 예수제자교회, 어린이 청소년 청년 전도운동, 전도하면 구원받고 구원되면 행복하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10년간 이 중국 동포 마을에서 이렇게 어린이 청소년들을, 어려운 이들을 돌봤는데 이랜드 재단에서 장학금도 주고요, 학원비도 제공하고 올해는 아이들 만나서 식사비, 간식비까지 또 이렇게 월별을 지원이 결정됐습니다. 저희 교회에 힘이 되고 이랜드 재단을 통해서 배우는 바는 꿈을 분명히 갖게 하고 지원하는 이러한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래서 저희 이게 사무실을 서울 남년에 청장년 선교에서 이렇게 칸막이를 해가지고 사무실을 만들어줬습니다. 네, 어린이 청소년에게 꿈사랑을 심어줍니다. 재단 사단법인 이름 청소년 꿈사랑, 하는 일 학원비 지원, 위기 청소년 돌봄, 스포츠 문화 지원 이런 활동에서 청소년들을 행복하게, 어린이들을 행복하게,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세우는 비전을 품고 있습니다. 여기가 사무실인데요. 감리교 스포츠 선교 연합회 사무실도 되고 청소년재단 사무실도 되고 교회 사무실도 되고 일단 이렇게 공통적으로 사무실을 쓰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네, 감리교 스포츠 선교연합회 전국 어린이 청소년 청년 축구대회 장로 목회자 탁구대회 이런 거 하고, 이거 신문에 기사인데 교회 학교를 성장시키려면 일꾼을 세우세요. 일꾼이 있어야 부흥하죠. 국민일보에 난 개척 초기의 기사입니다. 시스터 전도법, 스포츠, 매달 초청잔치, 학교 앞 전도, 전화신방, 제자교육, 학습선교, 전도상 시상. 이 방구로 대림감리교회 제가 아동부, 중고등부 맡았을 때 많이 부흥했는데 이것으로 시스터 전도법으로 부흥하는 교회들, 만수중앙교회, 부흥, 진관교회 중고등부, 안산광교회 중등부, 로고스교회 모든 부서가 부흥했습니다. 작은 교회, 은혜장로교회, 생명나무교회, 영광교회, 풍성한 포도나무, 예수 마음, 이렇게 시스터 전도법으로 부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스포츠를 통한 전도, 토요일 놀이마당, 이게 친해지는 어린이들을 매달 초청잔치를 해서 마치 줄다리기처럼 이게 초청을 합니다. 학교 앞 전도 주 2회 하면 더 좋고요. 한 학교를 2번 가면 로고스 교회 할머니는 2,000명 가까이 중고등부 학생들을 기록을 해서 몇 년 하면서 매일 전도하신 분인데 토요일 날 전화를 해서 오도록 문자도 하고요. 네. 교육, 예수님처럼 제자들을 말씀을 가르쳐야 참된 제자가 되겠죠. 그 다음에 독거노인도 사회봉사교육, 세례교육, 이렇게 다양한 문화교육을 하면 좋겠습니다. 상을 줄 때 대림교회 안승규 학생 매년 20명, 4년간 80명을 전도했습니다. 어린이 학생들이 전도하기 시작하면 큰 부흥이 이루어집니다. 이게 시스터 전도법이거든요. 네, 사무실을 같이 꾸며서 2025년 <clears throat> 더욱더 큰 일을 이루어가는 예수제자교회, 그리고 감리교 스포츠 선교연합회 청소년 꿈사랑, 어려운 어린이 청소년 돌보는 이 귀한 일을 잘 감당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현재 70석 좌석이 깔려 있는데 <clears throat> 학생들 시험 기간이지만 또 올 수 있는 학생들, 어린이들이 있어서 부활절을 뜻깊게 교회 부흥에 어떤 동기부여가 되고요. 또 부활하신 주님을 근본적으로 찬양하는 귀한 예배가 되고자 합니다. 할렐루야.